커피 찌꺼기 100% 활용 꿀팁 5가지.
첫째, 골치 아픈 담배 냄새를 없애는데 제격이다. 재떨이에 원두 찌꺼기를 깐다. 담배를 끌 때 냄새가 남지 않는 것은 물론 집안의 담배 냄새를 빨아들여 커피향까지 남길 수 있다.
둘째, 옷장 안에 넣어두면 냄새와 습기를 한 번에 제거한다. 입구가 넓은 병 등에 원두 찌꺼기를 넣어 옷장에 두면 습기로 인한 쾌쾌한 냄새를 없애고 흡수한다.
셋째, 돼지고기 냄새를 제거할 때 생강이나 파 대신에 좋다. 커피를 한스푼 정도 넣는 것이 훨씬 좋은 방법이다. 커피의 흡착 성분이 나쁜 냄새는 빨아들이고 향긋한 냄새를 남긴다.
넷째, 냄새나는 신발 속에 살짝 향이 잘 빠질 수 있도록 얇은 종이나 티슈 등에 원두 찌꺼기를 싸서 신발 속에 10분만 넣어두면 불쾌한 냄새가 금방 없어진다.
다섯째, 화분에 가득 올려 배양토로 이용한다. 원두 찌꺼기를 화분 가득 깔아두면 벌레가 생기는 것도 방지하고 적당한 습도를 유지하는 것은 물론 영양분도 공급할 수 있다.
1000개의 동영상은 청강하셨나요? 우리가 어제보다 더 지혜로워지지 말라는 법이 있습니까? 최대의 콘텐츠로 거듭날 지혜의 숲이 궁극의 해답입니다. 지금 즉시 구독을 눌러주세요.